러브 FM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103.5 SBS 러브 FM 라디오 북카페에서는 월요일에서 금요일 저녁 8시 30분부터 9시까지 독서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이 꼭 읽어야 할 고전 필독서를 들려드리는 특별 기획 고전을 읽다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작품은 사마천 원작 김원중 역자의 사기입니다. 중국을 넘어 동양 역사서의 근간이 되는 작품으로 거대한 역사인 동시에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은 고찰을 담은 불후의 명저입니다. 라디오 드라마 사기에서는 사기 중 가장 흥미로운 부분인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는 과정부터 민초였던 유방과 항우가 과연 어떻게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 나라를 세우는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천하를 사로잡는 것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 이 만고불변의 진리를 담은 드라마 사기 여덟 번째 시간 함께 하시겠습니다. 최초로 반란의 깃발을 올린 진승과 오강의 무리가 진나라 도성을 점거하고 기세를 올리자 이에 호응한 방방곡곡의 유민들이 일어났다. 전선의 전령들이 함양성으로 달려와 승상 조고에게 패전의 전황을 보고하니 저 거짓말하는 놈을 죽이라고 명했다. 이세 황제는 내전에서 후궁들과 논일고 있어 승상 조고가 사실상의 황제가 되어 군림하고 있었다. 조고는 환관으로 궁궐에만 기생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정의 정치나 황제 조정에는 마법사의 능력을 지녔으나 궁궐 밖의 문제나 군사에 관해서는 캄캄 절벽이었다. 진승의 군사가 패현을 침공할 기미가 보이자 사수촌의 정장인 유방은 젊은이들을 모아 자위체제를 갖추었다.
패현의 현령이 고을 백성들을 지켜줄 리가 없기 때문이다. 한편 패현 현령은 이속들의 장인 소하를 불렀다.
여보게 소하, 진승의 군사가 패현으로 쳐들어올 것이라는 정보가 들어왔는데 어찌하면 좋은가?
현령은 어찌할 생각입니까?
이참에 나도 진나라의 반기를 들고 현의 군사를 이끌고 진승 장군 휘하로 들어가야겠네. 그 길밖에 없으니 소하가 패현의 젊은 사람들을 모아주게.
현령은 진나라 조정이 보낸 벼슬아치로 권력을 휘두른 사람인데 반역을 하시오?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지 않나? 어서 사람들을...
현령이 명을 내렸다고 하면 패현에선 아이들도 모여들지 않습니다.
아니지. 그러면 어찌 해야 하나?
노인들이나 불러 모아 패현을 지키라고 하시지.
패현의 노인들? 노인들은 소하의 말만 따르는데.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군요.
그러면 유방을 불러 패현을 지키라고 합시다.
옥사정 조참도 현령이 하는 말을 들었지요. 현령은 진나라에 반역하겠다고 했으니 이젠 현령도 아니요. 유방장군을 패현성으로 불러오시오. 소하의 그 말을 듣자 현령은 부들부들 떨면서 성문을 굳게 닫으라고 소리쳤다. 유방이 무장한 군대를 이끌고 성에 도착하니 성문이 닫혀 있어 소리쳤다. 성 안의 원로들은 역적 현령의 목을 치고 성문을 여십시오. 추상 같은 유방의 소리에 성의 원로들은 달려들어 현령을 죽였다. 그리고 유방의 군대가 패현성의 광장에 도열했다. 그 선봉에는 참목격인 수하와 조참이 서 있고 번쾌는 유방군의 깃발을 들고 함께 출진의 함성을 포효했다. 진나라의 수도 함양은 한민족 권에서도 서쪽으로 치우쳐 있고 사방은 높고 험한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였다. 그 중에서도 동쪽 중원으로 향한 함곡관은 하늘로 치솟은 험준으로 함양을 지키는 자연의 철벽이다. 그래서 어떤 나라 어떤 적도 함양은 쳐서 무찌를 수가 없었다. 진승도 감히 함양으로 진격할 담력이 없어 기왕의 초나라 땅 군현들을 침공해 진승의 고향인 진군을 공격 점거한다. 이 곡창지대를 그들 반란군의 근거지로 진승은 스스로 왕이라 칭하고 점령한 땅 이름을 장초라고 불렀다.
이 말을 전해들은 회계군 오중성 안에 진을 치고 있는 항량과 항우는
숙부님, 진승이 왕이라 칭한다 합니다. 나라 이름은 장초라 하고 진승 스스로는 대초의 왕이라고 소리친다 합니다.
장초? 아, 초나라 왕이라 칭하지 않고?
초나라라고 하면 망국 초나라 왕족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 모양입니다.
진승의 군대는 오합지졸이라. 진나라의 훈련된 대군을 만나면 고전할 수도 있다. 진승도 초나라를 위해 싸우고 있는 것 아니냐. 우리 군대가 강성해지기까지 진승을 지켜보자.
숙부님, 동양현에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났다는 전갈이 왔습니다.
백성들이?
동양현의 백성들이 굶주림에 못 이겨 현령을 죽이고 현의 곡식 창고를 열었는데 곡식을 공평하게 나눠준 이속 진영이 동양현의 장수가 됐다 합니다.
동양현의 백성들도 반란군이 됐는가?
백성들은 진영에게 왕이 되라고 하는데 그의 어미가 왕이 될 재목이 아니니 항영 장군의 아들 항량 장군의 수하가 되라 해서 군사 수천 명을 거느리고 이리로 올 것이라는 전갈입니다.
오, 그거 참 반가운 소식이로구나. <laughs> 그런 어미도 있구나.
숙부님, 지금 범증이라는 자가 숙부님을 뵙겠다며 군영에 와 있습니다. 만나보시겠습니까?
오, 범증. 지무 있는 사람 아닌가. 범증의 눈동자만이 세상의 움직임을 바로 보고 있다는 소문이 있다. 그래. 그 사람 어서 불러오너라.
이미 와 있습니다.
오, 선생이 범증이요.
그렇소.
어찌하여 나를 찾아오셨소?
우리 초나라 왕의 혈통을 잇는 사람들이 산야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장군은 아시지요?
예, 알고 있습니다.
진나라 벼슬아치나 관아에 있는 놈들은 모르지만 초나라 사람 중에는 그 왕족이 어디서 뭘 하는지 아는 사람은 다 알지요. 진승도 그 왕족을 찾으려면 찾을 수가 있는데 찾지 않고 지가 왕이라고 합니다.
범증 선생이 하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초나라 사람들을 결집시키기 위해선 하나의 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왕족 중에 누군가를 왕으로 모셔야 초나라 백성들을 하나로 묶는 효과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그것을 안 하는 진승은 결국 초나라 사람의 지지를 얻진 못할 것입니다.
진나라를 밟아버릴 자는 초나라 사람인데 백성의 힘을 못 얻는 자가 어찌 진을 넘어뜨리겠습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은 장군뿐이어서 찾아온 것입니다.
범증 선생이 내 곁에서 책사가 돼주시면 진나라를 쳐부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항량 장군은 항우 장군의 기개와 나의 지모를 양날개로 하십시오.
선생은 숨어있는 왕통 중에서 어느 분을 왕으로 세우면 좋겠습니까?
회왕의 손자이신 웅심이란 분이 양치기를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분을 찾아 왕위에 오르시게 하시지요.
그러지요. 회왕의 손자이시니 다시 회왕으로 모시지요. 그리고 초나라의 군대를 강성한 군대로 키워야 진을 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내가 장군에게 오면서 회남왕 경포와 포장군을 만나 설득해서 항량 장군 휘하가 되게 했고, 또 진영 장수가 군사를 이끌고 오면 장군의 군사는 7만의 대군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군대가 지금 쳐야 할 자는 누구요? 범증 선생.
진승이 진나라 군대에게 몰리고 있다는 정보를 듣고 방여라는 지방의 진가라는 자가 경구를 왕으로 세우고 군사를 모아 인근 군현을 침공하고 있으니 그 자를 치십시오.
항우를 보내 그 자를 치게 하지요.
광릉현에 사는 소평이라는 사람이 유민들이 반란한다는 소리를 듣고 군사를 모아 현령을 죽이고 광릉왕이 될 심산으로 모병을 했으나 전혀 모이지가 않았다. 그래서 진승군에 붙어 전공을 세운 뒤 진승군의 군산을 거느리고 광릉현을 칠 작정으로 진승을 만나러 갔지만 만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생각을 바꾸었다. 항량과 항우 숙질이 회계군 오중에 진을 치고 있다니 이것들을 꾀어 소기의 목적을 이루겠다며 회계의 항량군을 찾아갔다.
나는 장초국 진승왕의 사신 소평입니다. 항량 장군에게 왕의 칙명을 제수하기 위해 왔습니다.
사신께서 이 오중까지 오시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저쪽 방에 술상을 마련해 놨으니 가시지요.
아, 저 칙명을 쓰신 칙서를 받들어 받으시고,
아, 칙서는 나중에 받고 먼저 목이나 축이시지요.
그러나 이것은 칙명으로.
내가 받을 것 없이 그것이 무슨 내용인지 사신이 아시면 슬쩍 말해 보시지요. <laughs>
예? 슬쩍 말하라고요?
내가 여기 없다 생각하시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려 보시지 않겠느냐. <laughs> 그런 말씀 올시다.
아, 예. 뭐 그러면 혼잣말처럼 칙명을 읽어보지요. 과인은 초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고 노심초사하노라. 그러나 과인 아직 초나라 왕이 아니고 대초국 왕이로다.
<laughs> 다 읽었으면 자, 술상 있는 대로 가십시다, 사신.
아, 아닙니다. 칙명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과인은 항량 장군을 장초국의 최고 벼슬인 상주국을 제수하노라. 또한 사신에게 군사를 주어서 함께 진나라를 치시오.
그 상죽이란 벼슬이 무엇이요?
승상이요. 승상 벼슬을 장초국에서는 상주국이라고.
아, 그렇소. 그거 참 영광이요. 자, 그럼 술상 앞으로 가시지요.
장군님, 진가를 친 항우 장군과 경포 장군이 개선했습니다.
오, 전승 장군들이 돌아왔는가? 두 장군에게 사신을 모시는 방으로 오라고 해라.
예, 장군님.
경구라는 또 다른 초나라 왕을 세웠다는 진가를 항우가 치고 계산한 것 같소. 하하, 오늘 경사가 겹쳤구려. 하하하하.
왕의 이름이 경구라. 망한 초나라 왕족의 핏줄입니까?
나도 모르. 여기저기서 누군지도 모르는 자를 함부로 초나라 왕으로 세우는데 그런 짓거리를 하면 안 되지요.
허나 진승왕은 진나라에 항거하는 횃불을 처음으로 높이 들고 싸운 사람이 아닙니까? 이 난세에선 왕이 아니겠소?
그것은 인정하기 때문에 칙명을 받들지 않았어. 자, 내가 장초국에 상주국 벼슬을 제수받았으니 이 영광을 축복하면서 마음껏 마십시다, 사신.
예, 장군.
숙부님, 전장에서 귀환했습니다.
무섭게 싸운 경포장군도 곧 들어올 것입니다.
오, 항우냐? 하하, 잘 싸웠다.
진가와 경구의 목은 베고 항복한 군사는 우리 군으로 편입시키고 나머지는 묻어버렸습니다.
아, 그랬느냐? 하하. 자, 전승 축배를 들자. 아, 그리고 여기 이 사람은 대초국 진성왕의 사신이다.
항우 장군, 나는 사신 소평이라 하오.
진승왕의 사신이라니. 진승은 지금 진나라의 장한 장군 주력대군에 쫓겨서 도망갔다는 정보를 들었는데 그 진승이 사신을 보내?
그렇소. 나는 사신이요.
사신이면 진승이 장초국의 진승왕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을 것인데 왕은 지금 어디에 있어?
그것은 나도 모르. 함곡관을 향하는 어느 지역에서 진나라 대군과 싸우고 있을 것이요. 진승왕이 항량 장군에게 상주국 벼슬을 내려주시고 전장으로 향했소.
진승왕이 숙부에게 벼슬을?
초나라의 예절로는 술자리에서 칼을 차지 않는 법인데 항우 장군은 어찌하여 칼을 차고 있소?
이 칼은 숙부께서 누구의 목을 베라는 신호를 보내시면 치기 위한 것이요.
뭐요?
그 신호는 보낼 일이 없을 것인즉 마음 놓고 술이나 드시오. <laughs> 앞으로도 항우에게 예절을 가르쳐 주시오, 사신. <laughs>
소평은 항우의 장대한 호우대며 그 기백이 무서워서 그날 밤 야음을 타고 줄행랑을 쳤다. 그의 거짓 행각이 발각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었다. 술자리가 끝난 뒤 항우는 전장에서 쌓인 피곤을 풀고 만날 사람도 있어 오중의 밤거리로 나왔다. 항우는 하상 사람으로 숙부 항량을 따라온 고장이라 여기 오중의 성 안이나 성 밖의 거리는 낯선 거리였다. 행상 차림을 한 항우는 어두운 밤길을 걸어 납작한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골목길의 어느 집 살인문을 두드렸다. 문이 열리고 고개를 내민 여인이 항우를 보더니 눈으로 웃음을 짓는다. 항우는 문을 걸어 닫고 따라 들어갔다. 추라는 이름의 이 여인은 항우가 20살 때 어느 고을을 지나다 저작거리에서 팔고 있는 가녀린 소녀이던 추를 샀었다. 여기 오중으로 온 뒤에는 생계를 위해 밭을 사서 소작에게 맡기고 성 밖에 이 집을 사주어 살도록 했다.
춘은 항우를 떠돌아다니며 장사하는 보부상으로 알고 있다. 방으로 들어가니 따스함이 마음속으로 스며들었다.
이번엔 어느 고장들을 돌아다니다 오셨습니까? 냄새가 납니다.
냄새?
다른 고장의 내음이 짙게 풍기는 나그네의 내음입니다.
고약한가 냄새가.
이번엔 건어물들을 취급했습니까? 비린내 같은 것이.
소작하는 이가 소출은 제대로 가지고 오나?
제가 챙깁니다.
그 노인은 전에 초나라 왕실의 신하라 믿어도 되는 사람이네.
알고 있습니다. 어쩌다 자기를 말할 때 소신이 소신은 하시기에. <laughs> 외롭습니다.
내가 사방을 누비고 다니기 때문에 돌아오는 것이 늦을 수도 있다. 혹 내가 오랫동안 못 돌아오면 그 노인에게 의지하고 무엇이든 의논해라.
왜 그런 말을 하십니까?
장사하러 다니다 보면 험한 고개를 넘어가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고개에는 도적들이 있어 사람을 해치기도 하니까.
그런 험한 고개가 있는 데 가지 마셔요.
걱정 마라. 조심할 것이야. 돈이 아직 남아있느냐?
예.
자, 이 돈주머니는 잘 감춰두고 써라. 네가 돈 가진 줄 알면 도둑이 노릴 수 있으니 쓸 때도 조심하고.
이번엔 언제 어디로 떠납니까?
곧 장강을 건너간다.
예? 장강을 건너요?
지금 천하가 시끄럽지 않으냐? 조용해지면 돌아올 것이다.
아, 술 드시렵니까?
오랜만에 안아보자.
여러 지역의 저항군들이 조나라, 연나라, 제나라, 위나라 등 다시 나라를 세우고 각지의 읍성들을 점거하려고 진나라 군사들과 싸우기 시작했다. 장강, 즉 양자강 이남에 위치한 초나라의 반란군은 대부분 항량 장군 휘하에 집결해 마침내 초나라 군대로 대선단을 편성해서 장강을 건넜다. 진나라 군대와 결전을 벌이기 위해서였다.
장강을 건넌 항량과 항우의 군대는 북진하면서 크고 작은 유민 저항군을 흡수해 십수만의 대군으로 부풀렸다. 항씨의 초나라 군대는 합의에 이르러 얼마 동안 주둔하다가 책사 범증의 권유로 천혜의 요새 지역인 설현으로 이동, 성곽의 사령부 군막을 쳤다.
항량 장군, 진승이 대패해 그의 행방이 묘연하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승승장구하던 진승을 무찔러버린 건 누구요?
진나라의 장한 장군입니다. 장한은 조정의 벼슬아치였는데 군 총수들이 숙청된 후 조고가 발탁한 장수인데 지모가 뛰어나다 합니다.
우리가 강적과 대전을 하게 되었구려.
지모에는 지모로, 힘에는 힘으로 대결하면 될 것입니다.
진승은 어디로 도망을...
추격한 장감의 군사들에게 죽임을 당했거나 도망 중에 수하가 도륙을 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죽었다면은 또 하나의 초나라 왕이 죽었군요.
그래서 초나라 왕이 없습니다. 어서 회왕의 손자를 찾아 초나라 왕으로 즉위토록 해야겠습니다, 장군.
그렇지요.
숙부,
무슨 일인가?
유방이란 자가 찾아왔습니다.
유방이 누군가?
잘 모르겠습니다.
유방은 초나라의 북쪽 끝자락에 있는 패연에서 현령을 죽이고 군사를 모아 전투를 했다는데 패연의 향당이 그자를 패공이라 칭한다 들었습니다.
그자가 어찌 찾아왔다는 것인가?
만나보면 알게 되겠죠.
그래, 그자를 데려오게.
밖에서 기다립니다. 여보시오 유방, 들어오시오.
예.
유방, 이 어른이 항량 장군이시고 옆에 계신 분은 범증 선생, 나는 항우요.
소인 유방, 문호 올립니다. 두 분 장군님, 범증 선생님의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
거기 앉으시오, 유방.
예.
키도 크고 용모도 잘 생겼군요, 유방은.
송구합니다, 장군.
그래, 유방은 무슨 일로 나를 만나러 왔소?
출연 송도영, 최상기, 이윤현, 김일, 윤성애, 이상훈. 해설 박일, 극본 이관석, 음악 이춘아, 기술 강성민, 연출 박건삼, 류철민.
SBS 러브 FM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오늘은 사마천의 사기 여덟 번째 시간 함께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 사기 아홉 번째 시간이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재단법인 플라톤 아카데미와 함께합니다.